민수야.
어! 당신 누구야? 너 누구야? 아니 그 민수 크기 전까지는 산타 내가 한다 그랬잖아.
연락 없어서 안 온 줄 알았지. 그리고 애랑 친해지고 싶어서 저렇게 입고 온 사람한테 그럼 벗으라고 하냐?
아니 그리고 산타가 선물 줬으면 가야지. 같이 가- 자고 있는 건 반칙이지.
애랑 놀아주다 그런 거잖아.
아니 산타 이렇게 두 명 있는데 애가 지금 얼마나 헷갈려 지금 봐봐.
어, 자기가 늦게 하는 거 그만해 좀.
아니 뭐 얼마나 봤다고 아빠 노릇이야.
듣겠다.
아, 뭐 내가 아 이게 안 들려 이 정도면 얘기가 크게.
<laughs> 민수야, 저 산타 할아버지 선물도 마음에 안 드니?
나는 아빠가 집에 돌아와 달라고 소원을 빌었는데.
음. 아 그거 애한테 안 좋은데.
예?
아 제가 이번에 이런 걸로 바꿨는데 이게 뭐 괜찮더라고요.
아, 예. 아, 그런데 게임기 선물은 좀.
예?
아, 아니. 그 민수 나이 때 특히 그런 데 빠지기 쉽다고 하더라고요.
아, 그 요리는 좀 하시려나?
제가 요리사입니다.
어, 종목은?
일식.
아, 아니, 선아는 한식 좋아해요. 예? 김치찜에 고기 듬뿍 들어간 걸로다가.
선아 요즘 채식하는데 모르시는구나.
아, 채식? 그렇다고 뭐 애까지 채식으로 뭐 야채만 먹이고 이러는 거 아니겠죠?
하, 당연한 소리를. 아, 윤영이 때 영양 섭취가 얼마나 중요한데요.
영양 섭취. 예. 음. 아, 그 민수 여자친구 있는 건 아시려나? <laughs> 아니, 그 친구가 워낙 그 비밀이 많은 친구라 나한테만 그런 거 몰래 몰래. <laughs>
하, 다슬이요?
예?
아, 그 친구 참 예의 바르던데요.
어? 수영이랑 헤어졌어요?
어, 꽤 됐죠. 아니, 다슬이가 저희 집 아니 그, <laughs> 그 선아네 집 와서 저녁 먹고 간 지가 오랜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아유, 그렇게 어린애가 편식을 하나도 안 하더라니까요. 인사를 어찌나 잘하던지.
어? 그거 왜 나한테 말 안 했지? 민수가?
예?
아이씨, 아니, 수... 이럴 리가 없는데? 아.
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.
감사합니다. 민수가 원래 그런 거 저한테만 말했었거든요. 민수 얼굴 보니까 제가 오늘 이러는 게 괜히 그러는 건가 싶기도 하고.
자주 놀러 오세요.
예. 제가 없는 게 민수한테 좀 익숙해질까 봐 그게 좀 불안했나 봐요.
그런 거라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. 민수야!
민수야. <laughs> 야, 우샤!
아빠!
<laughs> 어.
아빠! 산타 할아버지들은 다 갔어?
산타 할아버지들
응.
내년에 또 같이 오신대. <laughs> 좋아?
응.
얼마나 좋아?
우주 끝까지.
진짜? 좋겠네. <laughs>
저기 저
네.
저녁 먹고 가세요.
아, 아니요, 그만 가볼게요.
아, 그래. 김치찜 데워줄게. 고기 진짜 맛있더라.
고기?
응.
또 채식한다며.
채식?
아, 아까 그 오기가 생겨서. <laughs>
뭐야?
<laughs> 아, 진짜.
어, 계란 후라이 했네.
맛있다.
아니, 계란 후라이 좀 드세요.
아, 진짜 괜찮네.
맛있게 네.
음.
그런 거짓말을 한대. 이게 저 그런 사람은 아니야.